안녕하십니까. 착한 코다리 사장님 박준석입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이렇게 앞에는 이렇게 명함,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계란찜 쿠폰 있는 것을 우리 가로 세로 170m, 이 산본 신도시 21만 명이 살고 있는 이 산본 신도시에 이렇게 상가 지역에 이 쿠폰을 배포하는 것을 제가 말씀드렸었죠. 배포를 쭉 며칠간에 걸쳐 쭉 했더니 결과는 하루 종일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요즘 시국이 시국인지라 <laughs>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뿌렸더니 그래도 점심시간 이런 때는 줄을 서고 있습니다. 잘 되었고, 근데 약간의 좀 문제점이 그 오피스텔 지역이라든가 아니면 아파트 같은 데는 문 앞에 이렇게 붙여놓고 이렇게 하면 경비하시는 우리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또 청소하시는 우리 사모님들이 다 뛰어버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오피스텔도 산본 지역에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피스텔과 요 가까이 한 300m 반경 내에 있는 우리 가게 이렇게 그 우편함에 이 쿠폰을 한 5장 정도씩을 넣고 해서 이렇게 봉투에 다이소, 제가 좋아하는 다이소에서 한 30원 정도 하는 봉투에 이렇게 붙이고, 이 풀을 이렇게 이런 딱풀 같은 건데 이렇게 붙이고서 이렇게 붙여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한 5장 정도씩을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해서 오피스텔이라든가 상가 내에 있는 오피스텔 또는 근거리에 있는 이렇게 아파트에 우편함에 제가 넣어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그래도 좀 그냥 문에 붙인 것보다는 고객한테 전달되어지는 것이 좀 많이 전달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 것이죠. 예. 오늘은 이 부착하는 작업을 하면서 간단하게 한 말씀 드릴까 합니다. 어쨌든 제가 이 간단한 이렇게 쿠폰을 상가 지역을 돌면서 저희 재오픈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보물창고 2층으로 이동했고, 보물창고가 유명하거든요. 이렇게 다이소 같은 곳인데 <laughs> 저희 건물에 있거든요. 그 다이소 보물창고 2층으로 이동했습니다. 계란찜 쿠폰이고 한번 와주십시오 라고 이 쿠폰을 가지고서 이렇게 쭉 돌았었는데, 하여튼 다 돌았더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녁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산본에도 아직 많이 마음들이 움츠려서 그런지 잘 안 오시는데, 그래서 이렇게 제가 좀 부착을 해서 이렇게 그 오피스텔과 근거리에 있는 그 아파트 전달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을 하면서 간단히 한 말씀만 좀 드리고자 합니다. 요즘 보면 다들 많이 힘들어 하시죠. 근데 우리 식당 사장들은 모든 사업이 다 그렇겠습니다만, 제가 이렇게 돌면서 보면 다들 이렇게 가게에 손님을 기다리고 계시죠. 뭐 음식뿐만 아니라 옷가게든 뭐든 또 이렇게 계시는데, 그 마음이랄까요? 그런 손님들을 대하는 우리 자영업 사장님들의 마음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해요. 저는 손님들을 그런 생각을 드려요. 아직 우리를 모르는, 우리 사장님들을 모르는, 한 번도 우리 가게에 와보지 않은 우리 그 손님들, 고객들을 대할 때 저는 어떤, 아니면 그냥 지나가다 한번 쓱 들른 그런 손님들을 저는 짝사랑하는, 우리가 그 손님을 짝사랑하는 그런 <laughs> 마음으로 좀 대해야 되지 않을까. 우리 짝사랑할 때는 어떻죠? 막 이렇게 좀 뭐 좋아한다고 말하고 싶은데 그런 말하면 더 날 더 피할 것 같기도 하고, 왠지 부담을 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마음만 쿵닥쿵닥 뛰고, 남자도 그렇습니다. <laughs> 여자분들만 그런 게 아니라 막 그러지 않을까요? 저랑 그 조금만 만나 차 한 잔만 마셔줘도 정말 세상 원하는 거 다 해줄 것 같은 그런 짝사랑하는 어떤 사람, 뭐 어떤, 저는 남자니까 어떤 여자분, 아가씨, 뭐 저도 있었겠죠. 그 20살 3월에 우리 와이프를 처음 만나긴 했지만 <laughs> 만나자마자 애인은 아니었거든요. <laughs> 만나서 한 1년간은 그냥 친구였거든요. <laughs> 그런 사이에도 순간순간 이렇게 많은 여자분들이 눈앞에 지나가잖아요. 그럼 어휴, 너무 느낌 좋고 왠지 뭐래 차 한 잔이라도 하고 싶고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laughs> 예. 그럴 때 정말 그런 마음이지 않습니까? 정말로 차 한 잔 이라도 한번 해보고 싶고 몇 마디라도 건네보고 싶고, 이렇게 나하고 만나주기만 하면 좀 맛있고 정말 좋은 거 많이 해주고 싶고 막 그런 거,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지만 왠지 그 느낌이 끌려서 하여튼 그런 가슴 뛰는 마음으로 우리 손님들을, 우리 집에 처음 온 손님 또는 우리가 이런 쿠폰들을 가지고서 방문하게 되는 손님들을 그렇게 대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문제는 그렇게 해서 어렵사리 이렇게 오신 손님들을 우리 사장님들이 좀 처음 오게 할 때마다 보다 오고 난 다음에, 아니 이런 거라도 뭘 하고 나서 오고 난 다음에 좀 홀대하는 거 아닌가. <laughs> 결혼하고 나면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그 배우자한테 그 애인일 때보다 덜 열심히 관심 갖고 덜 이렇게 덜 해드리는 것처럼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우리 손님들을 보니까요, 그냥 우리 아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냥 우리가 원래 장사하기 전에 원래 알았던 사람들. 제가 보험 영업을 한 15년 하면서도 그랬고, 이 식당을 지금 만 7년째 하고 있는데 지금도 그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 우리한테 진짜 도움이 되시는 분들은 우리가 원래 알았던 사람들이 아니라 원래 내가 몰랐던 사람, 내 발로 찾아갔거나 우연하게 우리 가게에 왔는데 우리 가게 정말로 만족스러워서 그렇게 우리 고객이 되고 우리 가게에 응원군이 되어준 그런 분들이 진짜 우리 사업에, 우리 장사에 큰 도움들이 되신다라는 생각을 제가 가졌거든요. 그래서 어찌 보면 우리가 어렵게 만든 고객들, 이런 쿠폰을 열심히 돌려서 만드는 그런 고객분들, 하여튼 그런 분들이든 저런 분들이든 우리가 뭔가 노력을 해서 우리가 먼저 다가가서 이렇게 했던 그런 분들이 진정한 우리 고객으로 우리 가게에 큰 도움을 주는 영향력을 발휘하는 분들이 되는 걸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 요즘 많이 힘들고 어렵지만 이럴수록 그냥 가만히 손님을 기다리기보다는 그게 인터넷에 그 블로그에 그 글을, 그 가게에 대한 글을 쓰는 것도 좋고요. 그런 것도 되게 좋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그다음에 카카오 스토리든 뭐가 됐든 주변의 사람들한테 나를 알리고 또 해서 관심 갖게 하고, 우리 집에 또 한 번도 안 왔던 이 장사는 보험 영업이든 뭐든 간에 신규 고객을 계속 창출하지 않으면 기존 고객은 떠나가게 돼 있거든요. 물론 기존 고객이 소개해 주는 경우도 있지만 제가 보험 영업할 때나 이 식당을 할 때나 아니야 저절로 알아서 소개해주고 알아서 이렇게 그게 많으면 좋겠는데 아직 맛이 좀 부족해서 그런가. <laughs> 하여튼 다들 맛있다고 그러는데 <laughs> 그리고 오신 분들 많이 오시긴 하는데 그래도 저희 고객분들은 연세가 좀 많으시거든요. 보통 40, 50, 60, 70, 80대, 90대 분들도 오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친구분 두 분이서 오시다가 어떤 분이 안 오시면 물어보면 요양원에 입소하신 분도 계시고 또 돌아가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적으로 감소하는 경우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것을 잘 줄어들지 않게 하는 방법은 꾸준하게 이렇게 뭔가를 고객에 대한 접촉을 늘리는 것이죠.
요즘 제가 뭐 당근마켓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당근마켓도 이렇게 가입하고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사장님들 잘 모르시면 자녀분들한테 물어보면 아주 굉장히 잘 압니다. 우리나라에 배달의 쿠팡 다음으로 하루에 접속자가 많은 요즘 어플이라고 합니다. 한번 당근마켓에 가입해서 거기에도 이렇게 또 할 수 있거든요. 광고를 할 수 있거든요. 뭐 할인 쿠폰 같은 것도 드릴 수 있고 해서 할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개중에 보면 그런 인터넷에 관계된 거, 핸드폰 어떤 어플을 이용하는 거 쉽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시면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는 거죠. 뭐 전단을 들고 나눠드리는 것도 좋고, 저처럼 이렇게 뭐 무식하게 그냥 그렇게 쿠폰 나눠드리는 것도 좋고, 그냥 이런 거 할 수 있잖아요. 이런 거 뭐 어렵지 않잖아요. 중요한 거는 하느냐 안 하느냐 뭐 그런 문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요즘 많이 힘들고 어려운 그런 때이지만 그래도 우리는 살아남아야 되고 또 정말로 이런 어려울 때일수록 귀한 고객들을 우리가 하나씩 만들 수 있는 기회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렵게 또 우리 가게에 오신 분들 또 이렇게 어렵게 쿠폰 돌리고 뭐 해서 전단지 돌려서 오신 분들 전화번호 잘 받아 놓아서 또 문자도 드리고 하는 그런 노력들을 해서 그분들이 계속 우리 가게의 고객이 될 수 있게끔 하는, 이렇게 한번 맞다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전화번호 같은 거 적어놓게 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할인이나 무료 쿠폰 보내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적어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알려드렸던 알리고라는 사이트 있거든요. 알리고 우리나라 최저가인 것 같아요. 보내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 문자 발송 프로그램에 고객분들의 전화번호를 입력해서 우리 산본점은 제가 문자 보내는 고객이 5년 반 거의 6년 동안 모은 고객이 한 18,000명 있거든요. 요즘도 이런 걸 가지고 오시면 절대 그냥 보내는 게 아니라 전화번호를 기재하게 합니다. 그래서 전화로 문자로 이렇게 드리겠다라고 약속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굉장히 간단한 얘기한다 그러면서 말이 길어졌습니다. 우리 사장님들 절대로 멈추지 마시고, 그리고 새로운 고객을 늘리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멈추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무언가를 꾸준히 하는, 내가 인터넷을 잘하면 인터넷으로, 내가 그런 건 난 못하겠어 그러면 이런 쿠폰이든 전단지든 가지고 고객한테 나아가는 거죠. 내가 짝사랑하는 그 여인을 내 여인으로 만들기 위해서 많이 도전하신 사장님들, 또 여자분들도 굉장히 세시잖아요. <laughs> 좋아하는 교회 오빠, 내 오빠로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좋은 선물도 하고 뭐 그런 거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했던 정말 첫사랑 만나는 그런 마음으로, 짝사랑하는 어떤 이성을 만나는 마음으로 정성과 마음을 담아서 될 때까지, <laughs> 내 사람 될 때까지 끝까지 하는 거죠.
끝까지. 물론 하다가 안 될 수도 있겠지만 이게 장사는 좋은 건 짝사랑처럼 사랑은 하나잖아요. 그런데 장사는 뭐 100명도 되고 1000명도 되잖아요. 내가 10,000명한테 대시하는 거죠. 그래서 그 중에 100명이라도 이번 달에 제가 내 사람으로 만들 수 있다면 그분들이 나를 정말 도와주고 우리 집 음식 맛있다 해주고 손님을 불러올 수 있는 사람을 이번 달에 내가 100명을 만들 수 있다면, 올 한 해에 내가 1000명을 만들 수 있다면 절대로 장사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해 나가시는 우리 사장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